그냥 답이 정해져 있는 뭔가 당연하게 주인공들이 이뤄질 거라고 생각되는 그런 멜로가 아닌 어떻게 펼쳐질지 정말 촘촘한 서사들이 정말 많이 깔려 있어요.
음.
그리고 두 사람의 이야기뿐만 아니라 가족들 간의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정말 하나하나 한 겹 한 겹 잘 쌓여서 그것들이 또 풀려가는 과정 중에 나오는 많은 감정들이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궁금하시고 또 공감하시고 감동하시면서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를 많이 했고요. 또 캐릭터가 주는 매력들도 어, 하란이뿐만 아니라 각각 너무너무 살아있고 매력적이어서 더 기대하면서 네, 하게 되었습니다.
선택 이유를 자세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채종협 씨.
어, 네, 저는 우선 logline이 되게 눈에 확 들어왔었어요.
음.
그 logline이 어, 당신의 인생은 지금 어느 계절을 지나고 있나요? 였던 것 같은데 어, 저한테 뭔가 되게 묻는 말이었던 것 같고 어, 그 사실 인생이라는 단어와 계절이라는 단어가 저는 좀 매치가 좀 잘 안 됐었던 것 같은데 그 질문 자체가 어, 되게 생각을 많이 하게끔 만들었던 것 같고 어, 이거 그러니까 이 질문 자체로 하여금 어, 찬이라는 인물은 과연 이 작품 안에서 어떻게 풀어질까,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또 어, 어느 계절 속에서 어떻게 풀어나갈까가 되게 궁금했어서 이 작품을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
음. 아마 시청자들에게도 그런 질문이 되는 그런 작품일 텐데 종협 씨 그러면 지금 어떤 계절을 살고 계세요?
저는 지금 추운 겨울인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아, 우리한테 이렇게 늘 따뜻한 봄날을 안겨주시면서 본인은
네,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겨울을 좋아하기도 하고요.
예. 음.
그리고 사실 어, 뭐 이중인격은 아니지만 이제 모든 사람들이 예, 뭐 그리고 상처도 가지고 있고 그거를 이제 빗대어서 상처와 어떤 비밀과 아픔들을 저는 그 겨울에 빗대어서 표현을 했다라고 생각을 해요.
양면적인 게 있죠. 예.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어, 네, 저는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본인 계절을 만났네요. 네.
네, 맞-
자, 그렇다면 이미숙 씨 이 작품 선택 이유를 좀 여쭤볼까요?
아, 저는 그 약간의 그런 아날로그 감성.
음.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보통 그 극을 보면은 다 절제되어져 있고 다 이렇게 생략되어져 있는 부분들이 되게 많은데 이 드라마는 조금은 설명적이고 조금은 이렇게 좀, 어, 약간 좀 뭔가 좀 이렇게 나른한 것 같기도 하지만 그 안에서 자기의 계절들을 돌아볼 수 있고 또 이 찬란한 계절이라는 것은 우리가 꼭 젊었을 때만 있었던 것 같잖아요. 근데 다시 또 황혼이 황혼에 접어든 저희들도 그 계절을 찬란하게 만들 수도 있다. 뭐 요런 어떤 그런 포인트들이 마음에 들어서 네, 그래서 선택하게 됐어요.
작품 선택하신 이유, 네, 좋습니다. 강석우 씨.
저는 뭐 <clears throat> 이제 뭐 제 나이가 다 공개가 돼 있으니까 최근에 재작년인가요? 어, 종말의 바보 끝나고 어, 성적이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 이제 배우로서의 연기는 이제 끝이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 또래들이 현장에서 어, 대사 외우는데 많은 어려움을 겪는다는 얘기 들었고 나도 예외가 아닐 수도 있다. 그래서 이제 현장은 나는 끝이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우리 정상희 감독을 만나서 너무 아름다운 마음과 착한 성품과 작품에 대하고 세상을 보는 눈이 너무 아름다워서 아, 저 사람 참 좋다 하는 생각을 가졌죠. 근데 가장 결정적인 건 어, 이미숙 씨가 출연한다는 얘기에 지금부터 만 사십 년 전 팔십육 년 삼월에 개봉했던 영화에 마무리 못한 얘기가 좀 있어 제 마음속에. 그래서 아, 이번에 둘이 만나서 뭔가 좀 마무리를 져야 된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만나보니까 음, 옛날같이 그런 가슴 떨림은 없지만 그래도 현장에서 참 오랜 친구, 네, 저를 현장에서 많이 때립니다.
<laughs>
이렇게. 그래서 그 마무리는 우리 둘만의 그 배우로서의 마무리도 있지만 그 영화를 봤던 팬들에게도 뭔가 두 사람이 사십 년, 만 사십 년 후에 어떤 모습일까 하는 얘기를 보여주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음, 그렇죠. 아유.
그래서, 어, 연기를 그만두겠다는 생각을 접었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잘 잡으셨어요.
<laughs>
맞아요. 아, 두 분이 또 우리를 또 설레게 만들어 주실 것 같아요. 사십 년 전에 다해와 그 민우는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이 나나와 만재 또 어떻게 결과가 될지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한지연 씨.
네. 어, 저는 이 작품을 선택한 이유는 처음에 대본을 읽고 하영이라는 이 캐릭터가 저랑 정말 닮은 점이 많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감독 미팅을 했는데 감독님께서 텐션이 안 올라올까 봐 걱정을 했지만 <laughs> 걱정하셨지만 제가 텐션이 너무 높아가지고 현장 가서도 줄일 정도로 이제 하영이란 역할이 되게 사랑스럽고 깨발랄한 캐릭터라서, 그리고 제가 MBC 드라마가 처음이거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 캐릭터로 어, 시청자분들께 인사드리는 건 정말 좋은 기라고, 기회라고 생각을 했고, 또 이렇게 존경하는 선배님들과 함께 촬영하면서 많은 걸 배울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전 이 작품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한지연 씨 첫. 응. 아, 진짜
좋은 작품과 좋은 감독님과 좋은 선배님들. 네. <laughs>
찬란한 너의 계절의 비타민 같은 역할입니다. 자, 오혜주 씨.
네, 저는 먼저 이 대본을 읽었을 때 각 인물들의 서사가 너무 시리고 아팠는데 대본에서 주는 따뜻함, 따스함들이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만약에 이 작품을 하게 된다면 어, 시청자분들께 따뜻함을 전달해 드릴 수 있는 그 기회조차도 너무 소중하고 감사하니까 내가 행복하게 정말 재밌게 잘 할 수 있겠다는 생각으로 이 대본을 선택을 했었고, 그리고 이런 세 자매들의 케미를 또 언제 보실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훌륭한 <laughs> 배우분들과 함께 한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영광이라서 이 작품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